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켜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믹스마스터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초등학교 때 거의 인생을 걸면서 했던 게임인데 이게 지금 열 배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억을 되살릴 겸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우선 발칸 계곡이라는 맵까지 왔거든요. 제가 원래 변신 갑옷이라는 아이템이 있으면 어, 선제 공격을 안 당해요. 뭐 이런 몬스터들이 있으면 선제 공격을 칩니다. 그래서 무조건 다 잡아야 돼. <laughs> 이 믹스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날쌘, 뭐 속성 강한 이렇게 수식어가 붙어있어. 제가 처음에 초창기 했을 때는 날쌘이 무조건 좋거든요. 회피력이 제일 좋아서. 근데 이게 조금 메타가 바뀌면서 속성 강한이 붙은 이 몬스터들이 가치가 올라갔어요. 왜냐하면 속성 강한 몬스터들이 공격력이 세거든. 아무튼 열 배 이벤트니까 잡을 만한 거 다 잡아봅시다. 이런 민트 온약, 옛날에 이런 거 진짜로 잡고 싶었거든. 민트 온약 더럽게 안 떠. 이 약간 포켓몬스터로 치면 이로치죠. 색깔이 다르고 원거리 공격을 하는 녀석들, 요런 것들이 되게 비쌌어요. 뭐 그린핑, 이집티안 이런 거 있었거든. 이집티안은 특히 비쌌어. 멋, 멋있게 생겨서. 어... 아니 근데 열 배 이벤트인데 안 뜨네. 이게 삽으로 대가리 찍는 소리가 나거든요. 코어가 뜨면. 그 소리가 안 떠. <laughs> 그 소리 들으려고 하는 건데. 아, 안 뜨네. 그리고 제가 지금 에프 일부터 에프 십까지라서 아이템을 다 수작업으로 해야 됩니다. 스킬이랑 쓰고 싶으면. 이게 지금 에프엔 키를 안 떼놔가지고 에프 원 이게 안 눌러져요. 아, 얘네들 진짜 안 뜬다. 이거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 그 저주받은 프리미엄 마크 해가지고 여섯 배로 올렸거든, 드랍률을. 이십일 시 영 시부터 십팔 시까지 열 배. 이거 봐. 코어 아이템 경험치 열 배. 개미쳤죠? 레벨업 쭉쭉 돼 지금. 아니 근데 열 배인데 왜 이렇게 안 떠? <laughs> 좀 더 센 거 잡고 싶거든요? 근데 맵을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이게 프리미엄 존으로 아마 가야 될 거예요. 더 센 애들 잡으려면 캐시 질러가지고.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은데. 근데 안 나와. 아, 열 배인데도 안 나와. 이거 봐. 옛날엔 얼마나 안 나왔겠어. 열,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열 배 이벤트 말이 안 돼. 근데 안 나오잖아. <laughs> 말이 돼요 이게? 아, 야, 좀 나와봐. 일로 와봐.
브레스 선빵 쳐주고. 아, 브레스 왜 이렇게 범위가 낮아? 브레스 브레스 데미지 너무 약하고. 아, 왜 혼자 싸우니? 와, 진짜 안 뜬다. 옛날에 막 이런 거 원거리 녀석들 하나 얻으려고 그 프리미엄 존 캐시템이 없으면 일반 이런 사냥터에서 진짜 막 한 번에 두, 두 개씩 리젠 되거든요. 맵 전체에. 그거를 하루 종일 돌아서 찾아. 그리고 그걸 계속 잡았어요. 뜰 때까지. 진짜 그렇게 무식하게 해서 하나씩 먹고 그랬는데, 왜냐면 그거 하나 팔면 천만 원이었거든. 당시 시세로 천만 원이었어요. 천만 골드. 지금은 가치가 엄청 많이 낮아졌죠. 이런 식으로 이벤트도 많이 하고 레벨업도 쉽다 보니까. 근데 예전에는 삼십오 레벨짜리 뿔콩 뭐 이런 거, 뿔콩은 캐시템이 있어야 잡을 수 있고, 이집티안 그린핑은 삼십팔 레벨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일반 지역에서도 나와. 두 마리씩 리젠이 돼. 그래서 그거 맨날 한 삼 일 동안 잡아서 한 개 얻을랑 말랑. 뿔장군, 뭐 사십칠짜리 뿔장군 이런 거 한 개씩 얻으면 그거 갖다가 팔고 그랬지. 너무 약한데? 화불소? 드래고어로 갈까? 이런 건 왜 가지고 있냐? 얘는 지금 레벨이 안 돼서 못 껴요. 이 주인 레벨이랑 이십오인가 십오인가 그 차이까지 낄 수 있거든요. 십오인가 보다. 종족도 중요한데 이게 종족별 상성이 있거든요. 드래곤족, 뭐 짐승족 이렇게 해서 지금 드래곤은 드래곤, 크로우 타샤벨은 짐승족, 얘도 짐승족. 짐승이 새 강한가 그러고, 새가 이제 드래곤에 강하고, 얘는 악마족, 데블윙, 곤충족 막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근데 더럽게 안 잡히네. 여기서 간단하게 민트온양이랑 이런 애들 좀 잡고 가려고 했더니 잡고 좀 센 애들 있는 데로 가보자. 아, 왜 더럽게 안 떠? 열 배 맞아? 열, 열 배가 맞나 이게? 열 배면 그냥 잡으면 떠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얘네 한 열 마리 정도 잡았잖아. 그러면 열 배니까 사실은 백 마리 잡은 거란 말이야. 일 퍼센트 확률이라도 떴어야 됐어. 내가 운이 더럽게 없는 건가 봐. 삽으로 대가리 찍는 소리 나야 돼. 무조건 떵 하는 소리 나야 돼. 아, 벨 울리는 소리밖에 안 들리네. 속상하네. 일로와. 파풀이지.
아, <laughs> 더럽게 안 떠. 고쿠마. 고쿠마도 약간 처음 나왔을 때 센세이션이었지. 이게 한 번 딱 캐릭터 디자인이 추가된 때가 있었거든요. 원래는 얘는 전통은 아니야. 민토냥 이런 애들은 전통이거든. 전통 캐릭터. 근데 얘네들은 아닙니다. 약간 이제 믹스마스터가 쇠퇴하는 시기에 반등을 노리고자 만든 캐릭터들이라서. 어? 떴다. 아니 근데 이거 소리가 바뀌었네. 땡땡땡땡 울려주네. 오, 속성 강한으로 먹었다. 대박. 이건 너무 좋죠? 민토냥 먹었고, 이걸 이제 코어를 살려야 됩니다. 당연히 때려서 죽여서 잡았기 때문에 죽은 채로 들어와요. 오! 좋다. 여기서 싸우죠. 루나틱 월드면 쎄. 근데 문제는 선제공격 개많이 당해. 나 지금 선제공격에 노출돼 있어. 이런 애들 잡아. 이거 봐, 나 선제공격하러 오지. 이거 봐. 닥터 켈빈. 와, 이름도 다 기억나. 얘는 기억 안 나네. 실버 란샤. 오제타 너클. 그래도 제가 레벨을 찍어 누르죠. 와. 어? 아, 뉴 호랑둥이. 와, 얘가 레벨이 진짜 낮은 몬스터거든요. 근데 이렇게 new가 붙으면 개세지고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간다. 레벨도 엄청나게 올라간다. 아, 얘 왜 이렇게 세냐? 호랑둥이. 죽겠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아파지네. <laughs> 힐링 포션 일일이 수작업으로 하는 거 에반데? <laughs> 한, 하나 더 잡으면 레벨업인가? 스노군. 아, 이제 초록색으로 이름이 올라왔네. 이게 이름이 초록색이면 쉬운 상대, 하얀색이면 엄청나게 쉬운 상대, 상대가 안 되는 정도. 근데 상성값으로 못 찍어 누르면 힘들어 사실. 레벨 차이가 많이 나 갈수록. 그래서 얘가 잘 안 잡히는 이유도 짐승족끼리 싸우기 때문에 무상성이라서 잘 안 잡히는 거죠. 스노규는 악마였던 것 같은데 저것도 무상성이네. 류천하군. 너는 뭐냐? 좋아요. 근데 드래곤이 짐승에 강할 텐데 지금 드래고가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거야. 에너지 물약? 이거 하나 먹어두자. 와, 뉴 가메라카. 아, 얘도 근접 공격이네. <laughs> 그럼 필요 없지. 와, 왜 이렇게 힘들어. 기계라서 잘 안 잡힌다.
그냥 한무, 한무 회복. 미쳤죠? 손가락만 좀 힘들면 돼. 아, 오르데빌 개 같은 거 이거. 죽여버려. 아, 한무 회복이야 나. 아이템 단, 인벤토리 단축키가 뭐야 도대체. U인가? 아, U. 오케이. 일로와. 다 잡아. 오늘 민토냥 씨말려. 아, 진짜 또 공격하네 옆에서 싸가지 없게. 괜찮아. 한무 피읍. 뒤졌다. 나 사, 상대 잘못 건드렸어. 알피지 이렇게 하는 거야. 약물 중독으로 죽는 거거든. 몬스터한테 맞아서 죽는 거 아니야 알피지는. 과다 복용으로 죽는 거죠. 씨말려. 속도 개빨라. 맞으면서 그냥 죽여. 맞으면서 죽여. 별거 아니구만. 이가 쭉쭉 차. 워치 글러브 있지 않나? 어? 스노균 떴다. 와, 진짜 힘들게 뜨네. 흐름 탔다. 하나 타, 원래 하나 뜨면 계속 뜨는 거야. 하나 뜨면 계속 떠. 일로와. 스노균 레벨 보자. 아니, 팔십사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세다고? 참, 웃긴 놈일세. 여기로 가면 오 층. 어? 뭐야? 여기 뭐 되게, 되게 대단한 데인가 보네. 엔피씨가 막고 있네. 아, 맞네. 어, 들어가진다. 아, 우와. 얘네들부터는 좀 빡세죠? 거의 못 잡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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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뭐야. 먼저, 먼저 때리면 어떡해. 이거 봐, 빨간색. 짙은 빨강색, 이렇게. 내가 잡기 힘들다는 뜻. 와우. 얘는 근데 잡을만 하네. 데미지 한번 볼까? 와, 세다. 안 잡히는 거 봐. 겁나 아프네. <laughs> 그나마 얘가 제일 잡을만 하네요. 알센 파이어 드래곤. 와, 얘 스킬까지 쓰니까. 와, 윙클레이셔. 윙스톰 레이서. 얘가 진짜 센 앤데. 와, 피 따는 거 보세요. 미쳤어. 상대가 안 되는데?
아, 뭐야, 뭐, 뭐야. <laughs> 아니, 미스터 락. <laughs> 피브이피 존에서 완전 꿀 캐릭터 얘가. 고수들이 이런 거 쓰고 다녔거든. 공격속도 개빨라가지고 소리도 개짜증나. 손으로 마사지하는 소리. 아, 진짜 안 죽네 이거. 날쌘이라서 더 안 죽어. 개 같은 캐릭터. 와, 진짜 세다. 왜 이렇게 세냐 얘는. 드래곤족 있어야 돼, 새 잡으려면. 새가 드래곤인 것 같아요. 와, 나한테 뜨는 데미지 봐. 네, 재밌었네요. 오늘의 수확 진짜 조촐하네. 뉴 속성 강한 스노균 하나에 속성 강한 민토 온양 하나. 아, 너무 조촐해. 저런 애들 나도 얻고 싶은데 안 될 것 같아. 얘 너무 세. 열 배 이벤트라서 해봤는데 열 배 가지고 안 되겠다. 한 수, 이십 배 뭐 이백 배 이 정도는 <laughs> 해줘야 될 듯? 더럽게 안 나오네요. 아무튼 재밌었고요. 다음에는 정상적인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